치겠다.
선배님! 제가 죄송했습니다! 선배님께 예의 없이 말대꾸하고 대든 점 정말 사과드립니다.
뭐하냐?
제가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분위기 파악 못하고 펜싱부 기강을 흐트러뜨린 점 정말 잘못했습니다. 용서해 주십시오!
아, 나 진짜.
선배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선배들 등신 만들면서까지 그렇게 잘하고 싶냐고요. 아닙니다. 절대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. 전 모두 함께 다 잘하고 싶습니다. 앞으로 저 혼자 야간 훈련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.
야, 그래. 알았으니까.
대신 모두 다 같이 야간 훈련하고 싶습니다.
뭐? 뭐?
다 같이 하면 사기도 오르고 능률도 오르고 모두 함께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미쳤냐?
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선배님, 부디 함께 해주십시오.
와, 나 씨. 와, 내 별 또라이 같은 게. 야, 뭐, 뭐, 뭘 같이 해?
야간 훈련이요.
야, 너 해. 야간이나 해. 너 하고 싶은 거 혼자 다 해.
안 됩니다. 선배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부디 함께 해주십시오. 선배님, 함께 해주십시오.
아, 왜 이래?
해고 펜싱부는 하나다!
아, 진짜 뭐.
함께 해주십시오.
아, 놔! 아, 놔!
아주 천천히.